안녕 가재들! 오늘은 제가 그때 실버 버튼 받고 나서 이벤트로 준비했던 로스쿨 큐앤에이를 드디어 <laughs> 얼마만이야? 드디어 준비를 했습니다. 취합하는 데만 이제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질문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중복되는 질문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좋았던 질문들도 많았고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온 질문들 위주로 제가 정리를 했어요. 어, 질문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굉장히 짧고 굵게 핵심만 제가 전달을 드릴게요. 오늘 선택되지 못한 질문들도 어, 굉장히 좋은 질문들이 많았어요. 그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또 하나하나 따로 주제를 뽑아서 말씀을 드릴 그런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로스쿨 들어가기 전에 대학교 학부는 무슨 과를 전공해야 하는지가 궁금해요. 문과 쪽 계열을 선택해야 하나요? 어느 과든 상관없어요. 어느 대학교든 어느 과든 크게 상관없고요. 어, 문과 쪽 계열뿐만 아니고 이과 쪽 계열, 그 다음에 예체능 계열 모두 상관없어요. 법학과를 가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로스쿨 진학에 도움이 될 것 같은 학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어느 과든 상관없어요. 그런데 법학과를 가는 게 도움이 된다라고 말을 하는 취지는 아마 로스쿨 진학했을 때 법학 공부를 하는데 조금 더 익숙하잖아요. 그래서 법학과를 가는 게 도움이 된다라는 말도 할 수 있지만 어느 과든 상관없어요. 로스쿨은 보통 몇 년이 걸리고 해외 로스쿨을 나온다고 해서 달라질 점은 뭘까요? 로스쿨은 삼 년 전문 석사 과정이고 음, 해외 로스쿨을 나온다고 해서 달라질 점, 국내에서 변호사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국내 로스쿨을 가야 돼요. 그리고 해외 로스쿨을 나온 경우는 그 해외, 그 해당 그 해외 지역에서 변호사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점이 다른 점이겠죠. 그리고 로스쿨 입학할 때 학벌 많이 보나요? 로스쿨 입학할 때 대학 많이 보나요? 이 질문이 정말 제일 많았어요. 그러니까 학벌을 음, 이게 음, 아마 이제 같은 점수다. 그렇게 했을 때는 학벌이 하나의 고려 요소로 작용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선은 점수, 점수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학벌이 중요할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리트 준비 시 인강과 학원을 다녀야 하나요? 리트를 준비할 때 자신의 현재 수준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인강과 학원을 적절히 활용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반드시 다녀야 한다 이런 건 없어요. 로스쿨 준비에 도움이 되는 책 혹은 추천 도서 알려주세요. 다다익선. 무조건 많고 그다음에 다양하고 각 분야들을 골고루 아주 많이 읽어두면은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준비할 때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책을 하나 추천드리자면 한양대학교 출판부에서 나온 인문사회계 학생을 위한 과학기술의 철학적 이해라는 책이 있어요. 이제 이공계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공계 학생들을 위한 또 과학기술의 철학적 이해라는 책이 있고요. 저는 이제 과학 지문이 조금 상대적으로 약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충하기 위해서 과학 분야에 대한 책을 좀 많이 읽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거가 아주 자세히 잘 적혀 있으면서도 이해하기 쉽게 적혀 있어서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뭐 올해 로스쿨에 진학하고자 합니다. 십일월에 면접이 있는데 머리와 복장 및 구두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제가 빨리 답변 드렸어야 되는데 벌써 면접 보셨겠다 지금. <laughs> 이제 내년에 면접 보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어, 면접 복장은 그냥 정장, 정장 입으면 되고요. 신발도 뭐 그냥 아주 단정한 거 뭐 그런 거 신으면 되고요. 머리도 그냥 단정하게, 그냥 단정하게 하면 돼요. 리트 논술시험과 로스쿨 면접고사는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교에 리트 준비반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스터디 같은 것을 활용을 해가지고 어, 논술시험이나 로스쿨 면접고사를 준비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분 같은 경우 얘기를 들어보면 학원이나 아니면은 스터디를 별도로 조직해서 운영하는 경우도 어, 많이 있다고 하네요. 리트 시험이나 변시를 준비하실 때 슬럼프는 없었는지, 만약 있었다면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매 순간순간이 슬럼프였던 것 같아요. 어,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그냥 했어요. 그냥 계속 공부를 했어요. 로스쿨 수업 방식은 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교수님들의 재량이 아주 많이 작용하는 부분이라서 보통 대학교 때 수업 방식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강의하고 이제 저희는 그 강의를 듣고 이런 방식의 수업도 있고, 또 어떤 교수님 같은 분들은 어, 또 토론식으로 수업을 하기도 했었어요. 휴학을 하게 되면 로스쿨 진학에 굉장히 큰 방해가 되나요? 크게, 크게 그렇게 크게 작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휴학 기간이 굉장히 긴데 그 사이에 뭐 아무것도 뭔가 한 흔적들이 없다, 이럴 때는 이제 조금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겠지만 뭐 잠시 휴학을 했다고 해서 크게 달라질 점은 없어요. 그냥 무조건 점수, 점수가 중요한 것 같아요. 학점이 사 점대여야 갈 수 있다고 들었는데 삼 점 후반대도 리트로 커버 가능한가요? 네. 음, 저희 동기분들 같은 경우에 학점이 이제 삼 점대였어도 리트나 토익 점수가 워낙 이제 걸출하셔서 이제 합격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리트는 언제부터 준비해야 좋을까요? 리트 공부는 언제 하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뭐 본격적인 리트 공부는 일 년 전부터 해도 뭐 크게 상관없는 것 같은데, 대학교 과정이 사 년이잖아요, 보통. 그러면은 이제 남은 삼 년 있죠. 그 삼 년 동안 <laughs> 책을 좀 많이 읽어두시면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될 거예요. 책을 좀 다양하게 많이 읽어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나이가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또 이제 동기분들 같은 경우에 나이가 조금 있으셔도 뭐 예를 들어서 전문 자격증이 있다거나 아니면 이제 경력, 커리어가 있다거나 이런 분들은 오히려 더 좋은 <laughs> 평가를 어, 받기도 한 것 같아요. 이제 나이가 만약에 조금 있으시다면 경력이나 아니면 이제 또 다른 어필할 만한 그런 것들을 찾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로스쿨 시절에 선택법은 어떤 것을 하셨나요? 어, 저는 변시 선택법 때 국제거래법을 선택했는데요. 아무래도 국제거래법이 제일 많은 수험생들이 응시하는 부분이고 변시 성적은 표준 점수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특별히 어떤 뭐 내가 노무사다, 뭐 내가 변리사다, 뭐 요런 것이 아니라면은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국제거래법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형법이랑 형사소송법 어떻게 공부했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그냥 똑같이 책 보고, 저는 이제 강의를 좀 활용을 했거든요. 인터넷 강의 그리고 이제 학교 수업 활용을 해서 하고, 또 이제 반복, 계속 반복.
로스쿨 다니실 때 공부는 어떻게 하셨나요? 제가 요거는 이제 변호사 공부 방법 해가지고 영상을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결론은 계속 반복, 계속 반복. 현재 법학 선행을 하고 있는 비법으로서 사례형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또한 학점을 대비해 약술, 서술형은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힙니다. 사례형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사례형 대비 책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어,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좀 감을 잡으시고 거기에 맞게 공부를 하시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졸업하고 나면 같은 로스쿨 사람들끼리 만날 일이 많이 있나요? 아니면 딱 친했던 사람들이랑만 계속 만나는 건지 졸업 후의 인간관계가 궁금합니다. 뭐 이게 사람 따라 다르겠지만 그렇게 많이 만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서로 다 바쁘다 보니까. 뭐 저는 주로 만났던 친했던 사람들과는 이제 좀 종종 만나고요. 이건 좀 사람 따라 다른 것 같기는 해요. 로스쿨 스펙은 어느 정도로 쌓아야 할까요? 토익, 성적, 대외활동, 봉사시간 등등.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요. 딱 어느 정도를 받으면 합격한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제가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대외활동이나 봉사시간 이런 것들은 조금 부차적인 거고, 토익 성적, 그러니까 토익, 어, 학점, 리트 이런 것들을 말하겠죠. 이런 것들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로스쿨 입학할 때 대외활동이나 봉사활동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그 시간에 학점관리, 토익 준비하는 게 나을까요? 학점관리, 토익 준비가 훨씬 나을 거예요. 대외활동이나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는 같은 성적일 경우에 어, 이것까지 하면 오, 괜찮네 요 정도고, 대외활동이나 봉사활동만으로 성적을 커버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로스쿨 지원할 때 지방대 학생들도 많이 뽑나요? 자교 쿼터라는 것도 있고요. 또 그런 것들을 떠나서 그냥 성적이 높으면 돼요. <laughs> 성적이 높은 학생들을 뽑아요. 로스쿨 진학하기 유리한 학부를 고른다면 로스쿨이 있는 학교의 타학과, 예를 들어 건대 vs 없는 학교의 법학과, 예를 들어 동대. 크게 크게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뭐 로스쿨이 있는 학교로 진학을 하게 된다면은 정보를 조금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이점은 있을 것 같아요. 로스쿨 입학할 때 있으면 좋은 자격증 등이 있을까요? 노무사 혹은 변리사, 어, 세무사, 회계사 이런 자격증들이 있으면은 좋아요. 그리고 다른 자격증들, 뭐, 뭐 컴퓨터 자격증이나 이런 거는 크게 작용을 하진 않는 것 같아요. 한자에 대한 중요도를 알고 싶습니다. 법전에는 한자가 엄청 많다던데 제가 한자를 전혀 모르거든요. 한자 공부를 꼭 해야 할까요? 법전에 보면은 음, 한글로 된 법들도 많이 있는데 비교적 최근에 이제 만들어진 법률들 같은 경우에는 한글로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공부해야 할 어, 주요 법들에는 거의 한자로 되어 있어요. 조금씩 한글화 작업을 하고 있긴 한데 여전히 한자가 많은데 한자 공부만 이렇게 파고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아, 이 글자가 이 글자구나 그냥 팍팍팍팍 공부를 하다 보면 익숙해지니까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되면은 법전을 읽을 때도 한자가 그대로 읽어져요. 그러니까 그냥 공부를 그냥 해가면서 한자를 아, 이게 이거구나 이렇게 파악하시는 편이 더 나을 것 같아요. 로스쿨의 반대말은 로스핫. 로스쿨은 장학제도 같은 게 잘 되어 있나요? 네. 그 이제 성적 장학금 같은 경우도 잘 되어 있고요. 지금은 그 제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제가 다닐 때까지만 해도 성적 장학금 잘 되어 있었고요. 경제사정 장학금 이런 것도 있고요. 장학금 제도가 하여튼 되게 잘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은 되게 좋았어요. 김 변호사님은 주로 어떤 분야의 업무를 맡으시나요? 우선 다 하는데 그래서 요새는 특히 건설 분야를 주로 하고 있어요. 변호사가 되면 전문 분야가 어느 정도 형성된다고 들었는데 자신이 원하는 분야를 딱 정해서 일은 할 수 없는 건가요? 소정의 교육과정 등등을 이수를 해서 이제 전문을 달 수가 있어요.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뒤에는 어떻게 일을 시작하는 건가요? 변호사 자격증으로 다시 로펌에 원서를 넣어야 하나요? 네, 우선 이제 변호사 자격증이 있고 그 다음에 로스쿨 때 성적, 그리고 이제 뭐 변시 성적 등등 이런 것들을 총 취합을 해서 로펌 등등에 원서를 내서 취직을 해서 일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육 개월간 의무 연수 과정이 끝나면 바로 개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주 길은 많이 있습니다. 로스쿨 다니면서 건강관리나 멘탈관리에 대한 팁이 있다면 아무래도 운동은 온몸이 아플 때까지 그렇게 <laughs> 운동을 하면 후폭풍이 오래 가니까 조금 몸에 무리가 안 되게끔 꾸준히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멘탈 관리도 별다른 팁이 있진 않은데 그냥 계속 내가 해나갈 수 있기 위한 원동력을 스스로 계속 부여를 하거나 아니면 주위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거나 그런 식으로 어, 했던 것 같아요. 이십 대 후반 여성, 이 로스쿨 진학이 많이 늦었나요? 어, 저는 늦었다고 생각을 안 해요. 변호사는 처음에 입사하고 오 년 차가 되면 무조건 개업을 해야 한다던데 정말 그런가요? 처음에 입사하고 오 년 차가 되면 무조건 개업을 해야 된다라는 거는 없어요. 그냥 개업을 하고 싶으면 <laughs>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제 소속 변호사로서 계속 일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 외에도 길은 아주 많기 때문에 반드시 개업을 해야 된다 이런 원칙이 있지는 않아요. 개업하고 일이 없으면 어떡하죠? 어, 뭐 열심히 뛰어야죠. 개업하면 좀 더 일 스케줄을 본인에 맞게 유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을까요? 그게 개업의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워라밸을 중시하는 사람도 변호사가 되어도 되나요? 어느 정도 자율적인 일처리가 가능한지, 변호사로서 활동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단이 있고 길이 있기 때문에 워라밸을 중시하는 분들은 거기에 맞는 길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사내 변호사, 또 공공기관 변호사, 여러 가지 nine to six가 가능한 그런 길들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의 선택에 달린 것 같아요. 지방 로스쿨 졸업하고도 수도권으로 취직할 수 있나요? 네. 주변에서도 동기분들이 많이 그렇게 취직을 한 상태고요. 로스쿨 삼 년 동안은 정말 놀 시간이 없나요? 뭐 잘 없을 거예요. 잘 없는데 조금 그래도 틈을 내서라도 쉬는 시간, 노는 시간을 조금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삼 년이라는 건 굉장히 장기 레이스이기 때문에 잘 조절을 해서 공부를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로스쿨 진학 후 판사나 검사, 변호사가 되는 구체적인 방법? 판사가 되기 위해서는 로스쿨 진학 후에 로스쿨 끝나고 바로 될 수는 없고요. 법조 경력이 십 년이 있어야 이제 판사 임용 과정을 거쳐서 판사에 임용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검사가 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로스쿨 재학 과정에 로스쿨 삼 학년 때 신규 검사 임용 시험이 있어요. 그 과정을 거쳐서 되는 임용 절차가 하나가 있고요. 하나는 이제 로스쿨 졸업 후에 지금 제가 정확한 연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 년 혹은 삼 년의 법조 경력을 쌓고 나서 그 다음에 경력 검사로 임용될 수 있는 절차가 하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검사에 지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변호사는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고 이제 변호사 자격증 취득을 하면은 변호사가 되는 거예요. 토익 점수는 몇 점이셨나요? 저는 구백칠십 점, 리트 점수는 몇 점이셨나요? 저는 당시 백십 점대 중반 정도로 지금 기억을 하고 있고요. 학점은 몇 점이셨나요? <laughs> 제가 그때 사 점 사 몇이었던 것 같아요. 로스쿨 학비를 어떻게 감당하셨나요? 대학이나 로스쿨을 다닐 때 경제적으로 알바 등을 해서 돈을 버셨나요? 학비가 만만하지 않은데 어떻게 하셨는지. 로스쿨 학비는, 어, 주로 장학금을 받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학자금 대출이 이제 전액이 가능해요. 그래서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이제 충당한 그런 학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장학금이나 학자금 대출 같은 제도가 좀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다소 조금 편하게 공부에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알바하면서 로스쿨 다니기는 버겁겠죠? 하려면 할 수 있겠지만 조금 버거우실 수 있어요. 그리고 변호사가 된 후 어떤 일을 하나요? 예를 들어 로펌 같은 곳에 들어가거나 개인 사무실을 차려 일을 하시는 건가요? 변호사가 되고서 갈 수 있는 진로는 상당히 많아요. 뭐 로펌에서 소속 변호사로 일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 개인 사무실을 차리거나 뭐 아니면은 뭐 법인의 구성원 등으로 들어가서 개업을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사내 변호사로 가시는 방법도 있고 공공기관의 변호사로 재직하는 경우도 있고요. 길은 상당히 많아요. 구직자의 입장에서 지원할 로펌을 고르는 킴변만의 기준이 있는지. 구직자 입장에서 제가 로펌을 고를 때는, 어, 나에게 지금 필요한 부분을, 어, 이 로펌에서 제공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고르고요. 킴변님이 후배를 뽑는다면 중요하게 생각하는 덕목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 이제 대표님이니까 <laughs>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보여주기식 말고 정말 일처리를 잘하는 그런 후배 변호사분을 뽑을 것 같아요. 출신 대학으로 로스쿨 입학이나 혹은 입학 후에 차별이 있나요? 로스쿨에서 같은 대학들끼리 몰려다니고 상대적으로 낮은 대학이면 잘 안 껴준다는 식의 얘기를 들었는데 대학교 이름이 로스쿨에서 많이 작용하나요? 이렇게 차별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상황에 내가 놓여질 것인가를 본인이 스스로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공부할 때 어떤 점이 힘들었고 어떻게 극복해 나가셨는지, 어, 모든 점이 힘들었고 그냥 했어요. 그냥 열심히 했어요. 공부 자극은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공부를 하시게 된 동기라든지. 저는 그 오직 하나 프리덤, <laughs> 프리덤을 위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공부하실 때 어떤 의자에 앉아서 공부를 하셨나요? 그리고 책상과 높낮이는 어찌 하셨는지. 저는 그 학교에 그 독서실 책상 있잖아요. 그 학교 독서실 책상과 의자 세트, 그거에서 주로 했고요. 그리고 책상과 높낮이는 어, 그냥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자신의 체형에 맞게 이게 유난히 목이 아프다거나 유난히 허리가 아프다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 적절히 조절을 해서 그렇게 했어요. 빅펌을 가지 않더라도 적절한 연봉과 워라밸로 생활할 수 있는지 묻고 싶어요. 유유. 빅펌을 가면 워라밸이 없는데. <laughs> 정말 진로가 다양해요. 갈 수 있는 길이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뭐 최적 생계비, 내가 이 정도 있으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나는, 어, 워라밸도 요 정도 있으면 될 것 같다. 이런 것들을 개인에 맞게 이렇게 조절하셔가지고 자신과 맞는 일자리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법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고민 중이에요. 어떻게 시작하면 흥미를 잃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을지 알려주세요. 만약에 법 공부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밌는 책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법상식, 요런 만화라든지 아니면 뭐 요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조금 더 전문적으로 법을 공부하고 싶다 하시면은, 어, 개론책들이 있어요. 뭐 민법 개론, 뭐 형사법 개론, 뭐 요런 여러 가지 개론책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어, 조금 더 쉽게 읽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긴 기간의 수험 공부를 하다 보면 공부 중에 잡생각이 들거나 집중력이 흐트러질 때가 많던데 어떻게 유지하셨나요? 집중이 안 되거나 공부가 너무 하기 싫을 때 킴변님만의 방법이 있나요? 저는 그럴 때 주로 그 동전 노래방, <laughs> 코인 노래방 거기를 갔고요. 어, 좀 스트레스 해소를 하고 다시 공부를 하면 또 공부가 잘 되더라고요. 밤을 샐 때 꿀팁도 부탁드려요. 저는 로스쿨 공부할 때 밤을 샌 적은 없어요.
그냥 밤을 새면은 이틀, 삼 일 후폭풍이 엄청나요. 그래서 오히려 역효과가 저는 나기 때문에 밤을 새진 않았고요. 그래서 차라리 일찍 일어나거나 아니면 밥 끼니를 조금 대충 때우는 한이 있더라도 주어진 시간 안에 다 끝내려고 그런 식으로 노력을 했어요. 어, 막 스트레스성 탈모 오고 그런다던데 진짜 그 정도로 공부가 힘들고 양이 많나요? <laughs> 제가 지금 탈모가 지금 그렇게 힘든 시기에 직접 해드셨던 음식이라든지 자주 먹었던 음식이나 기억에 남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어, 학식. 제가 로스쿨을 과연 갈 수 있을까도 고민이고 제가 검사 변호사를 할 정도로 뛰어난 머리가 아닌 것 같은데 과연 제가 해낼 수 있는 것들인지가 너무 궁금해요. 유유. 공부를 도대체 얼마나 잘해야 하는 건지 알려주세요. 제가 생각하기에 사람들의 능력이 크게 그렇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어떤 성과를 내고 안 내고 그 차이는 얼마나 엉덩이가 무거운가, 얼마나 내가 노력을 했나, 어, 얼마나 반복을 했나, 얼마나 이를 악물고 했나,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머리가 특별히 뭐 안 뛰어나고 뛰어나고, 뭐 물론 극소수의 뭐 머리가 엄청 뛰어난 천재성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게 그렇게 크게 뭔가 차이를 좌우할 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간절함, 의지만 있다면 다 가능해요. 하시고 싶으신 것들은 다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가재들 화이팅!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을 해주신 로스쿨 관련 질문에 대한 제가 제 나름의 제 주관적인 <laughs> 답변을 드렸고요. 혹시나 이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또 아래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 질문들 중에서 어, 이거는 함께 논의해 볼 만한데 하는 문제라든지 아니면 제가 또 아, 이런 것들 또 공유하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은 제가 또 다른 컨텐츠에서 함께 얘기를 나눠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들 마스크 끼고 손 씻고 위생관리 철저히 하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